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은 웨이퍼 관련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 주제를 선택한 계기가 있습니다. 지금 인텔이 공정 개선에 난항을 겪고 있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. 그런데 최근 인텔이 그 추가로 십 나노 팹의 가동에 들어갔는데 바로 애리조나주 챈들러에 있는 팹입니다. 이 팹의 가동을 주시하는 이유는 인텔의 십 나노 공정을 통한 칩 생산 확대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 챈들러 팹은 사백오십 밀리미터 웨이퍼 호환 장비를 구축한 팹입니다. 쉽게 말해서 이 챈들러 팹은 사백오십 밀리미터 라인으로 전환이 가능하도록 준비된 팹이라는 뜻입니다. 그 일전 방송에서 브라이언 크르자니크 전 씨이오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. 인텔의 그 알앤디가 망가진 데 크게 기여한 인물입니다. 아, 그로서는 불명예스러운, 어, 평가인데요. 바로 그가 그 씨이오에 취임하고 얼마 안 된 시점인 지난 이천십삼 년 어, 바로 인텔의 팹 중에서 오레곤 팹과 그 애리조나 챈들러 팹 중 하나를, 어, 이후에 사백오십 밀리미터 라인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로부터 칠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현재 그 웨이퍼가 삼백 밀리미터에서 사백오십 밀리미터로 전환될 가능성은 사실상 희박합니다. 그 가능성은 당분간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. 이참에 그 웨이퍼의 변천 과정을 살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현재 그 웨이퍼, 웨이퍼는 이백 밀리미터와 삼백 밀리미터가 쓰입니다. 이백 밀리미터는 인치로 바꾸면 팔 인치, 삼백 밀리미터는 십이 인치입니다. 그 현재는 그 삼백 밀리미터가 대세라고 보면 되는데요. 여기서 이백 밀리미터, 삼백 밀리미터는 웨이퍼의 지름을 의미합니다. 그 웨이퍼 지름이 커지면 웨이퍼 안에서 칩을 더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생산성 차원에서 더 낫습니다. 그래서 웨이퍼 크기는 백에서 백오십, 이백, 삼백 밀리미터로 진화해 왔습니다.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미터가 도입된 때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입니다. 삼성이 그 십육 메가 디램 개발과 함께 이백 밀리미터 웨이퍼를 업계 최초로 도입했습니다. 그리고 그때부터 십일 년 뒤인 이천일 년 그 삼백 밀리미터로 웨이퍼가 커졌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가 사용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이천, 아, 지난 이천십삼 년 무렵에 그 사백오십 밀리미터로 웨이퍼를 더 키우기 위한 논의와 연구가 활발했었는데 지금까지 전혀 진척이 없습니다. 현재는 아예 그런 논의조차 쑥 돌아갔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그 이유는 이백 밀리미터에서 삼백 밀리미터로 넘어올 때는 그 미세 공정 돌파와 웨이퍼 크기 확대에 따른 그 칩 생산 증가라는 두 가지 장점이 확실했습니다. 하지만 그 삼백 밀리미터에서 사백오십 밀리미터로 갈 때는 그 칩의 물량만 더 만들 수 있는 데서 그 장점이 그칩니다. 이 장점이 별로 없다는 뜻인데요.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만 해도 극자외선이라는 빛의 광원 변화 그리고 트랜지스터 구조 변경을 통해 미세 공정을 돌파할 수 있게 됐습니다.
웨이퍼 크기가 커지면 그 칩의 생산을 더 할 수 있다는 장점도 그 투자 비용을 생각하면 그 진짜로 남는 장사인가 하는 근원적 질문을 하게 됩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바로 사백오십 밀리미터 전환이 어렵게 어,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이 투자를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. 즉 그 사백오십 밀리미터 웨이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반도체 장비 회사들, 파운드리, 메모리와 같은 제조사들, 그리고 소재업체 등이 다 같이 공감대가 있어야 합니다. 같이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인데요. 그런데 이미 그 미세 공정의 한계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광원 변화, 그리고 트랜지스터 구조 변화 등으로 극복했고, 이 단순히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웨이퍼 크기를 키우자니 투자 비용이 눈덩이처럼 커지게 된 상황입니다. 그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웨이퍼가 커진다는 것은 단순히 판만 커지는 게 아닙니다. 이 공정의 표준이 바뀐다는 뜻인데요. 이 가령 웨이퍼의 판이 커지면 진공 상태의 가스 챔버 안에 웨이퍼를 집어넣고 큐브 같은 장비, 어, 같은 경우는 그 층층이 웨이퍼를 백 장 정도 쌓습니다. 그 상태에서 사이사이에 노즐에서 가스가 분사되는데요. 그러면서 웨이퍼에 막이 쌓이는데 이 판이 커지면 그 센터와 가장자리에 가스가 분사되는 양이 달라집니다. 이 판이 커지면 그 판이 커지면 그 가스가 이동하는 거리가 더 길어져야 합니다. 그러다 보니 판이 똑같은 두께로 막이 쌓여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. 이 판의, 어, 균일도가 틀어진다는 뜻입니다. 열을 가할 때도 그 센터에 도달하는 온도와 그 가장자리에 도달하는 온도가 달라집니다. 웨이퍼의 균일한 품질 유지가 안 된다는 뜻입니다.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 장비 기업도 소재 기업도 그 웨이퍼 크기를 키울 경우에 투자를 해야 하는데요. 이런 투자는 시작일 뿐입니다. 공정기술 확보는 추가적으로 또 해야 하는 문제입니다. 기술 개발이 병행돼야 한다는 뜻입니다. 이 그러다 보니 투자 비용이 눈덩이처럼 커지게 됩니다. 사백오십 밀리미터 팹으로 바꿔서 한 장의 웨이퍼당 칩이 더 많이 나와도 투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남는 게 없어집니다. 그래서 사백오십 밀리미터 팹 얘기가 쏙 들어간 것입니다. 최근에 외신을 보면 그 역으로 최근 그 피엠아이씨라 불리는 전력 반도체, 그리고 이미지 센서, 지문인식 센서 등의 수요가 폭발하면서 이백 밀리미터 웨이퍼 수요도 폭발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이백 밀리미터 팹을 더 지을 수도 없습니다. 이 사백오십 밀리미터 팹이 이 과도한 투자 비용 때문에 외면받는 것처럼 지금 아무리 수요가 많아도 이백 밀리미터 팹을 더 만들려면 이백 밀리미터 팹에, 어, 맞춘 그 반도체 장비와 소재 관련 투자가 또 병행돼야 합니다. 그런데 이미 삼백 밀리미터라는 대세에 밀린 이백 밀리미터 팹을 다시 키우기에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흘러간 물로 물레방아를 돌리는 셈이죠.
이미 노후화된 이백 밀리미터에 맞춘 그 장비를 다시 만들자니 관련 장비 회사는 이미 삼백 밀리미터 팹을 만드는 장비 회사로 바꿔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아, 그래서 디비하이텍, 중국 에스엠아이씨, 그 대만의 유엠씨, 뱅가드 등 그 파운드리 업체들은 중고 장비를 수소문해서 증설을 시도하고 생산 효율성을 더 강화하는 정도에서 그 물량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정도입니다. 또 공장을 어, 짓는 것은 하고 싶어도 사실상 어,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백 밀리미터 팹이 부족하면 삼백 밀리미터 팹으로 만들면 되는데 fabless들이 그 원가 부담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주문을 넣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오래된 이백 밀리미터 팹의 몸값이 상당히 뛰었음에도 이거라도 인수하려는 파운드리가 많은 상황입니다. 그 오늘은 웨이퍼 크기 변화 과정을 통해서 이 반도체 생산성과 투자와의 관계를 따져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